8번 문제 보시면은 조건들이 상당히 많이 준 것 같아. 그래서 어려워 보여. 아니요. 실제 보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등고가, 죄송해요. 등고가 아니라 가로가 8m, 세로가 18m, 천장 높이가 3m, 그 다음에 작업면의 높이가 0.75m. 오, 작업면 있네요. 작업면. 요게 이제 몇 m라는 거예요. 0.75m 정도 된다. 이런 얘기죠. 이것이 사무실의 천장 직부. 천장 직부라는 것은 여기 천장에 이렇게 바로 달았다라는 거예요. 여기 이제 천장 직부 형광등이라고 합니다. 근데 천장 직부 형광등인데 40W 2등용을 설치했다. 이런 얘기죠. 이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조건. 작업면의 소요조도는 1000럭스. 와우. 한 1000럭스 정도를 얻고 싶대요. 그리고 이제 천장의 반사율과 바닥의 반사율, 벽의 반사율을 모두 줬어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나중에 조명률을 우리가 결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보수율도 줬어요. 70%라고 줄 거 다 줬네요. 그 다음에 40W 2등용 형광등 한 등의 광속은 8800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내용을 가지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얘기야. 얘를 한 개로 보겠다 이거지. 40W 2등용 형광등 이거를 한 개로 보겠다 이런 얘기야. 여기에서 얼마 나온다? 8800 루멘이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선생님 그거 모르겠는데요. 그러면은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유형. 아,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은 지금 여기 등기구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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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광등이 두 개가 있어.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서 전체 뿜어져 나오는 광속이 8800 루멘이다 이런 의미라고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어쩌고 조건들이 줬는데 이 조건에서 먼저 잠깐 보면 아까 전에 이제 천장 반사율이 몇 프로라고 그랬냐? 70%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벽 반사율이 50%야. 그리고 바닥 반사율은 그냥 다 10%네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꺾어져서 이렇게 내려오면 돼요. 쭉 내려오다가 지금 여기가 실지수예요. 그러면은 실지수를 계산하는 거지. 그 실지수하고 구한 다음에 얘하고 만나는 그 지점, 그 지점이 바로 조명률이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은 조명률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사실 뭐를 알아야 돼? 실지수를 알아야 된다. 여기 위에는 문제에서 조건에서 줬어요. 그래서 실지수를 계산하라. 그래서 양가로 1번이 뭐를 구하래요? 예, 실지수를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실지수 K라는 것은 이렇게 식이 되죠. 그죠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등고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우리가 2.259, 그 2.25를 이제 대입해서 계산해서 어쩌저쩌 나왔어. 그럼 2.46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은 2.46이 이게 이제 실지수를 계산한 건데 2.46을 가지고 여기서 찾는 거야. 가까운 걸로 가면 돼요. 뭐? 예, 가까운 거. 그럼 2.46가 가까운 게 뭐예요? 예, 2.5죠. 그럼 얘가 실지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얘하고 아까 전에 70%, 50%라고 했어요. 그럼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66. 그러면은 66이니까 조명률을 계산하면 이거 이제 퍼센트로 하면 66%가 되는 거고 단위법으로 하면 U는 0.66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법으로 표현하면 0.01을 곱해라. 뭐 이런 의미겠죠. 자, 그 다음에 양가로 1번 됐고요. 양가로 2번 조명률. 근데 조명률 그래서 뭐 같이 계산이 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퍼센트로 물어보면 66%, 단위법으로 물었으면 0.66. 굳이 이렇게 퍼센트법, 단위법 표기를 안 했으면 여러분 편할 대로 하셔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가로 3번 등기구를 효율적으로 배치하기 위한 소요 등기구의 개수는, 그럼 등기구 N은 FU분의 DES다. 근데 여기서 M 값을 줬죠. 그래서 얘로 푼 거죠. 나머지는 이렇게 해서 쭉 대입하면 35.419가 나온대. 그럼 얘도 무조건 올림해야죠. 그래서 36개가 필요하다. 그럼 36개가 필요하다는 건 뭐냐? 이등용 등기구 몇 개가 필요하다? 36개가 필요하다. 이런 말이죠. 이해되셨나요?